당신은 수년 동안 주기도문을 반복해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당신에게 지금까지 눈을 가린 채 기도해왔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수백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이 기도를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메마르고 하나님과 단절된 느낌을 받고 영적으로 지쳐 있습니다. 사실 주기도문의 한 줄 한 줄 안에는 당신의 기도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을 만큼 강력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그중 가장 큰 비밀이 당신이 항상 마지막에 말하는 단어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말이죠. 오늘 저와 함께 하세요. 이제 주기도문은 외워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당신 하루 중 가장 생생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왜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기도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말로 시작하셨는지 말입니다. 창조주, 만군의 여호와 또는 우주의 재판관이라고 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것도 평범한 아버지가 아닙니다. 원어에서 사용된 단어는 아바로, 친밀하고 거의 어린아이 같은 표현으로 아빠 혹은 아버지보다 더 다정한 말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를 시작할 때 멀고 손에 닿지 않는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태중에서부터 아시고 은밀한 곳에서 지으시고 당신의 가장 깊은 두려움과 불가능해 보이는 꿈까지도 아시는 분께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버지는 단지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여기 당신 안에서 성령을 통해 임재하시는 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자랐습니다. 실수하면 벌을 내리는 분처럼 분노한 존재로 여겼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관계의 길입니다. 종교가 아니라 정죄가 아닌 품으심의 길입니다. 당신이 아버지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할 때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당신의 자세가 바뀌고 기도의 방식이 바뀝니다. 무언가 틀릴까 두려워하며 반복하던 기도가 자유로운 마음으로 드리는 자녀의 대화로 바뀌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생 기도했지만 한 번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종종 이것입니다. 기도가 형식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절차, 의무. 하지만 당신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진심으로 부르는 순간 무언가 안에서 무너집니다. 무거운 짐이 사라지고 부끄러움도 사라집니다. 기도는 만남이 됩니다. 저는 매일 기도했지만 항상 공허함을 느꼈던 한 여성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주 단순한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화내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전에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방식으로 기도했습니다. 처음으로 그녀는 하늘의 포옹을 느낀 딸처럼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은 변했습니다. 정답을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기도의 첫머리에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이해하길 원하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간구보다, 어떤 부탁보다 먼저 와야 하는 인식. 나는 자녀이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다. 그리고 단지 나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이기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가족의 일원임을, 혼자가 아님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과 이야기할 때 단지 나의 문제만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일부로서 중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공감과 교제와 연합으로 부릅니다. 이러한 이해로 기도하게 될 때 하늘을 바라보는 방식조차 달라집니다. 하늘이 멀리 있는 어떤 장소처럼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곳이 바로 하늘이며 그분이 당신 안에 다스리신다면 하늘은 당신의 마음 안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당신은 손에 닿을 수 없는 하나님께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안아주시는 아버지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가 당신 안에 자리 잡을 때 다음 문장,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단순히 찬양하는 법을 가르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약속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말하는 것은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과 나의 행동과 나의 선택이 세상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게 하소서. 이것은 단순히 아름다운 말이 아닙니다. 깊은 외침입니다. 사람들이 내 안에서 주의 거룩함을 보게 하소서. 내가 말할 때 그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내가 행동할 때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소서. 내가 주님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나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외치게 하소서. 그러나 이것은 또한 경고입니다. 만약 그분의 이름이 거룩하다면 내가 그 이름을 입에 담고도 그와 반대되는 삶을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얼마나 자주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한 뒤 몇 분도 지나지 않아 그 이름을 험담, 조급함, 정죄, 그리고 주님께서 가르치신 것에 반하는 결정들로 더럽히는지요? 하나님의 거룩함은 완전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나님의 이름을 지닌 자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라면 당신의 삶은 세상을 향한 하나의 쇼윈도가 됩니다. 그리고 세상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신의 말과 삶이 일치하는지를 말이죠. 이 기도 구절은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두려움으로 경외함으로 여겨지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우리에게 책임을 요구하는 초대입니다. 당신은 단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이 그렇게 여겨지도록 쓰임받기를 자원하는 것입니다. 이해를 가지고 이 기도를 드리는 한 세대 전체를 상상해 보세요. 단순히 문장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세대 말입니다. 주님, 주의 이름이 나를 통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소서. 내 일터에서, 내 결혼 생활 속에서, 내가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 속에서, 침묵 속에서도, 말 속에서도, 감추어진 곳에서도, 공개된 곳에서도 이것은 용기를 요구하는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우리를 직면하게 하니까요.
그러나 동시에 이 기도는 은혜를 풀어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그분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통해 그렇게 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거룩하시다면 나의 삶은 그것을 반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을 때 그것은 멀리 떨어진 죽은 뒤에야 갈 수 있는 어떤 것을 기다리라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금 여기에서 시작되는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라는 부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금벽이나 수정거리로 둘러싸인 물리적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통치이며 문화이며 영적인 현실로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통해 이 땅에 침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증오가 가득한 곳에 자비로 행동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당신이 복수 대신 용서를 선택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당신이 혼돈 가운데 기도할 때, 결핍 가운데서도 축복할 때, 요구하는 대신 섬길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미 주권자이시라면 왜 우리는 이 나라가 오기를 기도해야 할까요? 왜냐하면 이 기도는 또한 하나의 항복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는 말합니다. 주님, 먼저 내 안에, 내 결정 속에, 내 가정에, 내 마음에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강요되지 않습니다. 그분의 뜻에 순복하는 곳에 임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이 발을 디딘 그곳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당신이 기꺼이 그분의 뜻에 순종한다면 어떤 가정들은 그 안에 한 사람이 이 기도를 살아내기 시작하면서 회복되고 있습니다. 어떤 직장은 단 한 사람이 사랑하고 섬기고 겸손과 정직으로 이끌기로 결단하면서 완전히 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온 것이 아닙니다. 단지 나라가 임하소서라고 기도하고 그 기도를 행동으로 살아낸 사람이 있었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그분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느낄 수 있는 현실을 말씀하셨습니다. 정치, 돈, 건물, 종교 규율에 의존하지 않는 오직 준비된 마음에 임하는 나라입니다. 당신은 생을 마칠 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고 다른 나라나 교회로 옮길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 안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매일의 작은 선택들 속에서 드러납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지만 하늘은 분명히 아는 그 조용한 결단들 속에서 당신이 믿음으로 나라가 임하소서라고 기도할 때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면을 변화시켜 주셔서 나의 외면이 주님의 임재로 가득 채워지게 하소서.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늘을 움직이는 기도입니다. 하늘은 죽은 후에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당신의 온전한 헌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항복 이후에 필요한 것을 위한 간구가 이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수님께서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은 매우 깊은 진리입니다. 주간 양식도, 월간 양식도, 연간 양식도 아닙니다. 단지 오늘의 양식만을 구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두 가지 강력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기본적인 필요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내일에 대한 불안 없이 날마다 신뢰하는 법을 배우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마비되어 살아가고 있나요? 청구서, 건강, 가족, 직장에 대한 걱정들. 그러나 예수님은 불안이 현재를 빼앗아가는 도둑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불안은 우리를 오늘로부터 끌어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다시 지금 이 순간으로 초대하십니다. 오늘의 양식을 구하라. 오늘 신뢰하라. 오늘을 살아라. 양식은 생존을 의미합니다. 물론 실제 음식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상징합니다. 감정적 힘, 지혜, 평안, 분별력, 믿음. 어떤 날은 우리의 가장 큰 허기가 배가 아니라 영혼에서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께 의존할 준비만 되어 있다면 이 모든 영역을 먹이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날마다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음 날을 위해 그것을 저장하려 하면 상하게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신뢰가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지 아시기에 모든 것을 한꺼번에 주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 필요한 것을 받을 때 우리는 신뢰하고 기다리고 의지하는 법을 배웁니다. 저는 삶의 한계에 다다랐던 사람들의 수많은 간증을 들었습니다. 청구서는 밀리고 냉장고는 비어있고 앞길은 보이지 않고 그런데 갑자기 문이 열리고 도움이 도착하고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급입니다. 제때에 주시는 일용할 양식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만족함을 배우도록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충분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전부는 아닐지라도 우리가 오늘 필요한 정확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비교에서, 시기에서, 탐욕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한꺼번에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오늘을 위해 준비하신 것만 있으면 됩니다. 참새 한 마리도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당신을 어찌 돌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기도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하늘은 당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든 시기에도 양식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돌보심이 있습니다. 매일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문장은 생각보다 훨씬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단지 용서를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용서를 베푸는 것까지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입니다. 우리를 상처 준 사람들을 대하는 고통, 속에서도 용서를 선택하는 것. 그러나 그 전에 예수님은 우리가 먼저 우리의 빚을 인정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잘못했다는 것을, 실패했다는 것을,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주기도문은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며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겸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된 회개의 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영적인 빚을 지고 살아갑니다. 생각, 행동, 무관심, 말했거나 하지 않은 말, 숨겨진 상처, 교묘한 자만심. 우리는 나는 살인하지 않았고 도둑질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며 괜찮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단 한순간이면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용서가 얼마나 절실히 필요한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좋은 소식은 그 용서는 지금 이 순간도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적 성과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오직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당신이 인정할 때 하나님은 깨끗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부끄럽게 하시기 위해 기록을 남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당신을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 회복시키기 위해, 당신이 죄책감의 종이 아니라 자녀임을 기억시키기 위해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받은 용서를 우리가 베푸는 용서와 연결시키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매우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원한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가슴 속에 감옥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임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용서하지 않은 마음 때문에 영적으로 멈춰 서 있습니다. 성장하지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흘러가지도 못한 채 말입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옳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용서란 스스로 정의를 이루려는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짐을 지고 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당신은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늘에서 당신에게 흘러온 그 동일한 용서가 이제 당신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이것은 치유를 가져옵니다. 상처를 치유하고 관계를 치유하고 당신의 영혼을 치유합니다. 저는 아버지의 부재를 용서한 자녀들, 배신을 용서한 아내들, 학대자를 용서한 사람들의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용서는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이야기 속에서 공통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언가 새로운 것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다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기쁨이 돌아왔습니다. 영적인 자유가 회복되었습니다. 당신은 억지로 용서하려 애쓸 필요 없습니다. 단지 자신이 얼마나 많은 용서를 받았는지를 기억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자각이 다음 기도문으로 우리를 준비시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유혹에 직면하게 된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여정이 얼마 되었든, 영적 성숙도가 어떠하든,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았든 유혹은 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때때로 그 유혹은 우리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여기 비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받지 않게 하소서라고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유혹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문제는 그 유혹에 굴복하고 넘어지고 스스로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강함을 구하는 간구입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 유혹이 올 때 내게 분별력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내가 주 안에서 누구인지 기억나게 해주세요. 넘어지기 전에 피할 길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피할 길을 주십니다. 항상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자주 육신의 힘으로 이기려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적인 절제력으로 중독을 끊으려 하고, 노력으로 생각을 이겨내려 하며, 억누름으로 충동을 제어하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 구하라. 부르짖어라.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라. 바로 그 의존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납니다. 저는 수년 동안 파괴적인 습관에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포르노, 거짓말, 질투, 강박, 교만. 그리고 해방은 단숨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이 혼자 싸우기를 멈추고 이렇게 진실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내가 넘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나를 악에서 건져주세요. 이 기도는 우리를 보호합니다. 우리의 눈을 뜨게 합니다. 악순환을 끊어냅니다. 원수의 거짓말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성령님과 일치시킵니다. 우리의 매 순간 돕는 분과 함께하게 합니다. 이것은 넘어짐을 두려워하며 사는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전쟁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식하며 하나님과 함께라면 매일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피할 길 없이 내버려 두신 적이 없습니다. 아멘. 아마도 당신은 평생의 모든 기도를 이 단어로 끝냈을 것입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 단어가 지닌 무게, 능력, 깊이를 알지 못한 채 말입니다. 그러나 아멘은 단순한 마침표가 아닙니다. 믿음의 인장입니다. 영적인 서명입니다. 마치 당신이 아멘이라고 말할 때 당신의 온 마음을 그 기도 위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나는 받습니다. 나는 선포합니다. 원어에서 아멘은 굳건함, 확실함, 절대적인 확신을 의미합니다. 유대인이 아멘이라고 말할 때 그는 그 기도가 단지 바람이 아니라 영적인 실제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비록 아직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았더라도 그는 믿음으로 이미 그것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기도를 마무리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왜냐하면 아멘은 단지 형식이 아닙니다. 마법의 말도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아버지께서 들으셨음을 압니다. 느껴지지 않아도 나는 아버지께서 이미 일하고 계심을 압니다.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나는 아버지께서 신실하심을 압니다. 의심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말을 허공에 던지는 것처럼 어쩌면 무언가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이죠. 그러나 당신이 아멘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면 기도하는 자세가 달라집니다. 당신은 권위 있게 기도하게 됩니다. 확신을 가지고 마무리하게 됩니다. 기도 후에는 평안 속에서 일어납니다. 저는 늘 불안하고 안절부절 못하며 매 순간을 구조 요청하듯 기도하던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아멘을 깨달음으로 선포하게 되었을 때 무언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안식하게 되었습니다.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허한 절규가 아니라 믿음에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은 영적 전쟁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둘러싼 거짓에 대한 선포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 감정보다, 보고 있는 상황보다, 두려움보다, 환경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크십니다. 그러므로 아멘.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의 마지막을 이 단어로 마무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다양한 방식으로 끝맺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적 교향곡의 마지막 음표로 아멘을 택하셨습니다. 마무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다양한 방식으로 끝맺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적 교향곡의 마지막 음표로 아멘을 택하셨습니다.